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십삼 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자, 여기 십사 장은 없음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어, 신약 히브리어 원문에는 이 빠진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문을 가지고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오 절에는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자, 이 사람들은 율법주의 신앙을 하고 있었잖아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전도를 하지만 결국 자기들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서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못 들어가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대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도 복음을 전파하지 아니하고 율법을 전파하고 있다면 결국 자기 자신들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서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가로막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 책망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배나 지옥 자식 만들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시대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자, 신약 히브리어로 보니까요. 너희들은 화가 있을 것이다 그랬어요. 이 오이라고 하는 단어는 화입니다. 그래서 라켐은 너희라는 것이죠. 그래서 소페림, 요 서기관들은 쓰다라는 겁니다. 뭔가 글씨를 쓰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쓰다라고 하는 샤파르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입니다. 페루심. 바리새인이라는 단어는요, 파라시라고 하는 동사에서 왔는데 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계속 쏘게 되는 것이죠. 자, 외식한다고 했습니다. 자, 외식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뭘까요? 하, 하네피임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이육일일입니다. 자, 하네프라는 단어입니다. 신성 모독적인, 불경건한 이런 뜻이죠. 결국 외식이라는 것은 신성 모독이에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죠. 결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율법의 의로 구원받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외식이라는 겁니다. 또 불경건한 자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외식하는 자들이 어떻게 했습니다. 너희들은 아템, 닫는데요. 소게림, 무엇을 닫습니까? 사람들 앞에서 하늘의 문을, 그 말쿠트, 이 천국을 의미해 주는 겁니다. 천국 문을 닫아버린다라는 것이죠.
자기들도 들어가지 못하면서 천국문을 완전히 닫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도 לא תבוא 그랬어요. 이 로는 강한 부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너희들은 절대 들어가지 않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 תבוא라고 하는 단어에 요 I가 있잖아요. I는 미완료 시제입니다. 계속해서 너희들도 들어가지 못하면서 천국문을 닫아버리고 다른 사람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이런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율법주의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하바임 들어가려고 해요. 그런데 이 사람들도 율법으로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로, 여기도 강한 부정을 썼죠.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삼이사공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나흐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쉬다, 휴식하다, 정착하다 이런 뜻이죠. 자, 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식을 갖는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야나흐는 안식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안식이 없는 거죠. 율법으로는 안식이 없습니다. 천국에 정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전혀 들어가지도 못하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절대 들어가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보면 요 H가 사역 능동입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이 서기관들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율법을 전해가지고 스스로 들어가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여기에서 요, 요 I가 미완료잖아요. 계속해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어디를 못 들어가게 하는 겁니까? 천국을 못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결국 복음을 전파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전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 율법의 의를 전하다 보니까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절대 들어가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 지금 주님께 책망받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한글 성경에는 십사 절의 내용이 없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원문을 보니까 있어요. 베오이 그랬어요. 화가 있을 것이다. 너희에게 라켐 화가 있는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신성모독을 했잖아요. 외식, 하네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습니다. 자, 이 외식하는 자들이 했던 일이 무엇이냐 봤더니 너희들은 삼켰대요. 자, 볼레임이라는 건 삼켰다라는 것인데 아템, 너희가 무엇을 삼켰냐? 과부의 집을 삼켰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당시에 문화적 배경으로 보면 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이 율법주의자들이 힘없는 과부의 모든 이 집들을 뺏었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보면 이 피가 복수형이에요. 한 명의 집만 강제로 빼앗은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과부의 집, 힘없는 사람들을 이렇게 재산을 탈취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합니까? 길게 기도한대요. 일부러. 누구에게요? 사람들의 눈. 자, 이 오팔육구는 에이나임인데 눈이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이기 위해서 길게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것도 외식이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될 것이냐? 심판을 받는데요. 자, 미쉐파트는 심판이라는 단어인데 이 심판이 가돌, 크다라는 겁니다. 크고 더 엄중할 것이다. 엄중하다라는 건 이 메오드는 매우라는 뜻입니다. 심히 이런 뜻이에요. 받을 것이다. 그래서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자, 팔일구구도 보면은요. 자, 샤파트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재판하다, 다스리다, 통치하다 이런 뜻이죠. 자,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처럼 신앙생활하는 율법주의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앞에 엄청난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갑절의 심판을 이런 사람들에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한국교회 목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고 힘없는 과부와 같은 성도들의 돈을 갈취하고 그 영혼을 갈취하고 있다면 율법을 전해서 두렵게 만들고 그래서 많은 헌금을 뜯으려고 하고 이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책망을 듣고 정신 차려야 됩니다. 한국교회는 외형적으로만 지금 신경 쓰고 큰 교회만 짓고 건물만 지었습니다. 이제는 내실 있는 성도들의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부의 이런 집을 삼켜먹는, 교회가 이런 것을 삼켜먹는 이런 일들을 해서는 안 되겠죠. 성도들의 돈을 갈취하는 이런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십오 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화가 있는데 외식하는 너희들이여. 자, 이 소바빔은 두루 돌아다녔다라는 얘기입니다. 둥그렇게 돌아다녔다라는 겁니다. 아템 너희는 어디를 돌아다녀 봤더니 바다와 육지를 다 돌아다니면서 사람 하나, 이 사람이 뭐겠습니까? 교인이라는 겁니다. 교인 한 명을 얻으려고 돌아다녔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돌아다녔죠. 이트 가야르엔데 여기 보면 요 티라고 하는 이 문법은요, 재귀형입니다. 재귀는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열심히 돌아다닌 목적이 무엇입니까? 자기 교인 하나, 자기 편 하나 만들려고요. 자기들 율법주의자잖아요. 율법을 전해서 자기와 같은 사람들을 만들려고 이렇게 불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교인을 만들었어요. 율법주의자를 만들어가지고 무엇을 하는 겁니까? 갑절이나, 자, 요 삼칠일팔은 갑절이라는 거예요. 배나 더 지옥 자식을 만들었다. 개인놈은 지옥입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만들어 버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율법을 전하게 되면 구원받지 못하고 자기도 구원받지 못할 뿐더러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들도 못 들어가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너희들은 복음을 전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구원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라는 거죠. 그럼 한국교회는 정신 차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서 성도들이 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이 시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과 같은 그런 율법주의 신앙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 정확하게 깨달으시고 오직 믿음으로만이 구원을 얻는다라는 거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